오늘의 컨텐츠는요, paint zone에 들어가지 않고 1대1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7, 6, 5, 4, 3, 2, 1.
You'll never have the sacred stone.
Oh, this you crazy mother.
가겠습니다.
4대 0이죠?
오케이, 드디어 1포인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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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대2죠?
어! Yes, sir.
리바운드 있어. 오케이.
7, 6, 5, 4, 3, 2, 1.
Yeah!
You'll never have the sacred stone.
Oh, this you crazy mother.
Paint zone만 안 들어가면 되니까, 맞죠? 지금같이 점퍼로.
슈팅 연습할 때 1대1 돌파보다 이렇게 paint zone 안에 안 들어가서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우. 어!
오! 오케이. 아. 힘드네요. 근데 확실히 슛을 쏴야 되고 어차피 여기는 안 막아도 돼요, 여기를.
네.
그렇기 때문에 슛을 많이 쏘고 수비가 오히려 솔직히 조금은 편할 수도 있죠. 맞나요?
네, 뭐 편할 수도 있죠. 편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슛을 막아야 되는 상황이어서요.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네.
돌파는 없고 이렇게 경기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 추석 연휴 첫날인데요. 어떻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계세요?
저는 떡을 먹었어요, 벌써.
무슨 떡 먹었죠?
아시잖아요, 송편.
송편? 네.
안에 꿀 들어있는 거.
꿀이 들어있군요, 송편에.
설탕? 설탕이죠. 맛있습니다.
날씨가 아까까지 비가 엄청나게 쏟아졌는데 지금 날씨가 되게 좋아졌어요. 다행히 또 연휴 때 날씨 너무 우중충하면 아쉽잖아요.
따봉.
좋아져서 다행이고요. 정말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
옐로우 초콜릿 이었습니다. 바이.